때리셔야 돼요, 윤성님. 그렇죠. 어이. 그리고 킥까지. 주먹을 주고 킥을 쳐야 돼요. 그렇죠. 오, 연타 좋습니다. 짧게 따다다닥. 어이. 윤성님 킥 쳐봐요. 주먹 주고 킥. 윤성님 그렇죠. 그리고 킥 쳐봐, 킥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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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30초 남았습니다.
오, 피했어요, 윤성님. 어허. 피했어, 피했어. 좀만 버티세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턱을 숙여야지. 숙이고 들어가야지. 킥, 그렇죠. 그렇죠. 그리고 킥을 차. 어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계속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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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때려. 그만.